간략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스물다섯 살 사만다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부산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네.
한국어도 진짜 잘하시는데, 한국어, 뭐 한국 오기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저는 독일에서 한국학을 전공하고 왔어요. 그래서 한국어, 그러니까 동, 동아시아 언어를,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한국어 배우게 됐는데, 한국어 배우다가 한국에 빠, 사랑에 빠지면서 한국학까지 전공하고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아,
좀 복잡하지만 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됐어요.
음, 네. 어, 근데 부산에서 오래 사셨는데, 부산 사투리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투리, 사투리로도 말할 수 있다, 아이가.
<laughs> 할 수 있네.
<laughs> 할 수 있다.
어, 살아있네.
<laughs>
어, 그리고 최근에 귀화 시험을 통과했다고 했는데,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아이, 감사해요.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저 그 귀화 시험은 열심히 공부를 했었고 쉽진 않았지만 사실은 많이 자랑스러워요.
음흠. 네,
<laughs> 그래서 귀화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진짜 화이팅, 진짜 열심히 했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뭔가 진짜 힘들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진짜 화이팅.
화이팅.
제가 할 수 있으면은 모든 사람들 할 수 있죠.
오, 좋은 메시지네요.
<laughs> 네.
이 귀화 시험에 대해서 사실 많은 정보들을 찾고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시험과 인터뷰와 뭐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나요?
네. 저는 시험을 안 봤어요. 필기 시험 안 봤어요. 저 인터뷰만 봤어요. 그 귀화 종류들 다양한 게 있는데 저는 결혼했기 때문에 결혼 귀화 했어요.
어, 음, 음,
그래서 결혼 귀화 할 때는 시험을 안 봐도 되고 인터뷰만 봤어요.
음.
인터뷰는 한 번에 합격을 했어요. 네.
오, 아, 그러면 떨어져도 계속 다시 칠 수 있는 거예요?
일 년에 두 번만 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기회가 일 년에 두 번.
네.
어,
그리고 두 번 떨어지면 또 돈 내고 다시 칠 수 있어요.
네. 이제 귀화까지 하셨으니까 한국인이 되셨잖아요?
아직 공식적으로 아직 한국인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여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저 지난주에 합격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한 십 개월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네. 어, 아, 시간이 좀 걸리군요.
네, 좀 걸려요.
어, 그러면 이제 외국인이라, 외국인, 외국인이라서 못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귀화한 이유가 뭐예요? 소- 솔직히.
사실은 제가 여기 그 결혼 비자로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잘 살고 있어요.
음,
약간 굳이 귀화까지 안 해도 된 상태였지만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오,
저도 이 정도 할 수 있을까?
음,
그리고 또 나중에 제가 뭐 어떤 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는 방송도 나가는 사람인데 방송하면서도 저한테 도움이 되진 않을까라는, 약간 캐리어에 좀 도움이 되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귀화하려고 했었고 또 나중에 한국어 수업 한번 해볼까 생각도 했었기 때문에 귀화한 외국인으로서 하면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laughs> 느낌 아닐까 생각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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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국어 진짜 충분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해요. <laughs>
어, 그러면 이제 다음 목표는 뭐예요? What's your next goal in life?
Baby.
아, baby.
Yes. 저는 스물다섯 살이지만 올해 말부터 아기 한번 준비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Oh, oh, nice.
Yeah.
Yeah, that's good. You're helping Korea's population grow.
Yay! <laughs>
<laughs> 사실 오늘 이렇게 씨름하러 나왔잖아요.
네.
어, 씨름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우리 남편이 대학교에서 physical education 전공을 하고 이렇게 운동에 관심이 많으니까 자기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씨름 동호회가 있었어요. 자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나갔는데 나중에 뭐 졸업하고 저를 만나고 코로나 조금 풀리고 나서 저랑 한번 씨름 해보자 했다가 같이 여기 왔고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매일 그 매주 두 번씩 오고 있어요. 뭐 매주 두 번 오는 거 아니고 그건 좀 오버한 건데
오, <laughs> 솔직하시네요.
가끔은 두 번 오고 가끔은 아예 안 오고. <laughs>
오, 그럼 씨름 하는 거를 지금 이 년째 하신다고 했나요?
이제 이 년이에요. 네.
음, 그리고 지금은 그냥 씨름하는 게 아니고 약간 가르치는 정도가 됐다고.
아, 저 뭐 완전 코치 아니고 완전 감독님 아닌데 또 돈 벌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 네.
네.
저는 씨름을 외국인들한테 좀, 가, 그 좀 알려주고 싶어서 외국인들 오면은 당연히 모든 외국인들이 저처럼 이렇게 한국어 잘하는 편 아닐 수도 있, 있으니까 그때는 제가 영어로 좀 가르쳐 주려고 해요.
아, 오, 어, 거의 어떻게 보면은 K 씨름 ambassador.
약간 그런 느낌. Yeah, that's, oh yeah.
오, representing Busan. 오, wow.
<laughs> 부산.
네, <laughs> 좋은데요?
<laughs>
음, 혹시 좋아하는 씨름 선수가 있나요?
씨름 선수요?
네.
사실 씨름을 좋아하는데 씨름을 잘 안 봐요. <laughs> 그래서 씨름 선수 뭐
아니면 퀴즈. 어, 유명한 씨름 선수 한 명 이름.
강호동.
네. 지금은 그러면 운동하는 거는 씨름밖에 없나요?
씨름도 하고 옛날에 레슬링 조금 했는데 씨름하고 또 이렇게 다양한 스포츠를 좀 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레슬링 한 오 개월 정도 했었다가 어, 요트, 이렇게 세일링 요트, 딩기 요트 그런 거를 하고 있고 어, 킥복싱 몇 번 갔었고 카라테도 몇 번 갔었고 근데 지금은 씨름이랑 헬스장만 하고 있어요.
오, 네. 음. 뭐 일단 귀화에 통과된 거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앞으로 좋은 행복한 일만 있길 바랍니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씨름하러 많이 오세요. 우리 여자 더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남자들도 필요하죠.
혹시 인스타 공개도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저는 사만다 이렇게 밑에 있는 다시 엠엘알입니다.
음흠. 오케이, 사만다 그리고 underbar M L R.
Underbar 엠엘알.
오케이.